안녕하십니까. 서경대학교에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오기 송우주입니다. 아, 제가 그 서경대학교 최종 합격 발-, 소식을 그 길에 가다가 그 선생님께서 전화 오셔서 알게 되었는데, 아, 정말 그 길에서 <laughs> 소리 지를 뻔할 정도로 진짜 너무 좋았었던 기억이 납니다.
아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. 남을 돕는 걸 바보짓이라고 하지 마세요. 보셨잖아요. 없는 사람들은 동전 한 닢도 없어요. 그냥 아수시오니 너무 불쌍해요.
제가 올해 처음으로 이 학원을 다니게 됐는데, 어, 저의 그런 부족한 점들을 조금 더 발전시켜주고 또 저에게 더 잘 맞는 독백을 만들어줘서 제가 서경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동규희 선생님, 그 제가 이번에 올해 독백하면서 저는 되게 다른 애들과 달리 좀 너무 많이 바뀌고 그랬었는데 또 선생님이 그때마다 되게 신경 많이 써주시고 더 저에게 잘 맞는 독백을 만들어주시려고 해서 정말 항상 감사드리는 마음이었고요. 또 선생님 덕분에 어, 작년보다 어, 회차도 많이 붙고 이렇게 좋은 결과를 이뤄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카타르시스 육 기 화이팅! <laughs>